안녕하십니까, 탐라국 부동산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성읍리에 나와 있습니다. 어, 표선면에 있는 이 성읍리는 제주신공항이 지어지는 이제 성산읍 바로 옆에 있는 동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오늘 성읍에 건물 짓기 딱 좋은 소형 토지 보러 왔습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토지입니다. 개요부터 말씀드리면 백삼십칠 평의 토지이고요. 어, 전 이제 지목상 전으로 되어 있는 농지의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건축허가가 받아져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농지 전용비라던가 농지를 취득하실 때, 어, 발급 받으셔야 하는 농취증 같은 것들을 발급받는 발급을, 어, 받지 않으셔도 돼서, 어, 건축을 하실 분 혹은 이제 투자용으로 사실 분한테는 굉장히 적합한 토지로 보입니다. 어, 토지부터 이렇게 본 김에 먼저 현황을 좀 보여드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풀 같은 것들이 좀 많이 자라 있습니다. 잡초들이 많이 있는, 많이 있는데요. 잡목, 그러니까 나무 같은 것들은 많지 않아서 정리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지목상 전으로 되어 있는 걸 보면 기존에 농사를 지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어, 토지는 바로 앞에 이렇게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이 이 차선 도로는 이제 앞으로 나가서 보여드리겠지만, 어, 성읍리로 들어오는 입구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토지에서 봤을 때, 어, 이 도로하고 사이에 이렇게 잡목들이 좀 있어요. 이거 좀 정리하는 거는 그렇게 큰 돈이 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장비만 있으면 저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않을까 생각 정도 생각되는, 어, 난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토지로 보입니다. 지금 저는 바로 옆에 토지로 들어와 있는데요. 옆에 토지는 이렇게 밭으로 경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진입이 쉬워서, 어, 본 토지를 바로 이렇게 옆에서 전체적으로 관망할 수 있는 옆 토지로 와서 보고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어, 도로 상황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도로 상황도 꽤 좋은 토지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이 차선 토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이 차선 아스콘으로 포장되어 있는 넓은 도로이고요. 차량 통행량이 무척 많습니다. 무척 많은 건, 어, 제주시와 표선면 그리고 남원읍을 잇는, 에, 번영로라고 하는 그 도로에서 성읍민속마을로 빠지는 이 차선 도로에, 어, 바로 접해 있는데, 이 번영로에서는 차로 일 분 안 걸리고요. 이 도로를 이용하면 성읍민속마을로 가는 것도, 어, 일 분 안으로 갈 수 있습니다. 어느덧 토지 앞에 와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나무들이 있죠. 나무들과 이렇게 도로를 접하고 있는 걸 보이실 텐데, 이 나무들 뒤로 해서, 어, 저희가 매매 물건지로 이렇게, 어, 나와 있는 이 토지가 이제 나와 있습니다. 이 나무들만 정리하면 토지가 훤하게 보일 것 같습니다. 어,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토지는, 어, 기반시설 같은 것들이 갖춰져 있는 상태로 이제 건축 허가를 받은 토지이기 때문에 농지 전용비를 납부했고, 어, 건축 설계까지 그 들어간 토지입니다. 어, 현재 나와 있는 건축 허가대로 이제 뭐 그 설계대로 건축을 하시면은 바로 건축도 가능하시지만, 어, 그게 아니라 내가, 어, 여기 내가 짓고 싶어하는 어떤 그 건물의 형태나 면적이나 그런 것들이 현재 건축한, 현재 허가되어 있는 그 설계와 다르다고 하면 설계 변경을 통해서, 어, 건축도 물론 가능한 물건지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방향은 번영로에서 성읍민속마을로 내려가는 방향이고요. 반대로 여기서 이렇게 뒤로 보시면 어, 이쪽으로는 성읍민속마을에서 번영로로 가는 방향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량들이 계속 지나가고 있는 게 확인이 되는데요. 어, 토지 입구를 좀 보여드리려고 어, 도로 건너편에 나왔습니다. 도로 건너편에서 보시면 이렇게 나무들이 심어져 있는데 어, 이 나무들 뒤로 해가지고 해당 토지가 있고요. 영상을 이제 종료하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이면도로 상황도 하나 좀 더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차량들이 다니고 있는 이 차선 도로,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렇게 저기 차량이 한 대 세워져 있는데 옆쪽으로 해서 이면도로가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아스콘 도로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여기는 이 옆에 이 차선 도로에 비해서는 차량이 많이 다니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차량이 이렇게 많이 다니고, 어, 제주신공항이라고 하는 호재가, 어, 산재되어 있는 토지 바로, 아, 지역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어, 민박이라거나 뭐 어떤 상가라거나 이런 형태로 해서 영업용으로 사용하실 분한테, 어, 영업용으로 사용하는 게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판단되는 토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토지에 대해서 그 짐, 저기 개요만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고 종료 영상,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총 백삼십칠 평입니다. 어, 지목상 전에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어, 저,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인데요. 이렇게 지으면, 어, 한 층당 오십오 평으로 해서 이 층까지 지을 수 있는 건물, 어, 딱 알차게 지을 수 있습니다. 어, 건축허가가 나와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농지 전용비 완납되어 있어서 만약에 건축하실 분, 어, 농지 전용비 내지 않으셔도 괜찮고, 그리고 여기는 농, 건축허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농지 와-, 전용비가 완납이 되어 있어서 타 지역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농취증 걱정하지 않고 취득하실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영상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또 편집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